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화살같이 빠른 세상에서 안개 같은 존재들을 축복하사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새벽부터 주님 앞에 나와 희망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진리의 말씀을 주셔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정결케 하여 주시어 모든 교만을 버리고 주님의 손길에 마음을 다하여 더욱 순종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감사하며 주신 은혜에 만족함으로 살아갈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염려와 불안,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게 하사 감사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눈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 확장을 위한 놀랍고 새로운 기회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어려움을 만나도 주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주님 향한 신뢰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어떤 시험을 만나도 주님 향해 가는 길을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 눈에 들보는 인식하지도 못하면서 타인의 눈에서 티를 빼려 했던 우리를 다 고쳐 주옵시고 이웃을 비방하는 말은 입술에서 모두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 묵상으로 마음의 선을 쌓아 선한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시간에 허탄한 자랑을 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을 말하지만 사랑이 메마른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데 힘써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전심을 다한 하나님 사랑이 이웃을 향해 공감하고 행동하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펼쳐지게 하옵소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선포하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몸과 영혼을 깨끗게 하여 주옵시고 자유롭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증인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확실한 믿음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세상 기웃거리면서 위험한 신앙생활을 하지 않게 하시어 늘 깨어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 그리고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간구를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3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 같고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광야를 행진한 지 한 달째 되었을 때 양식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 양식인 만나를 내려주시게 된 말씀의 기록입니다. 오늘 이 새벽은 이 만나에 얽힌 영적 원리를 우리가 새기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때 그냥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예비하시고 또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만나를 이제 내려주셔서 광야에서 행진하는 동안 양식을 삼게 하시지요. 첫 번째 만나의 영적 원리는 싸우면 썩는다는 거였습니다. 하루치를 거두어서 살고 내일은 내일 아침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기다리며 또 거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틀치 여러 날치를 많이 거두었지요. 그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러지를 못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만나에는 벌레가 나고 썩어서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또 안식일이 다가올 때는 금요일 날 아침에 안식일 것까지 이틀치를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중에 더러는 안식일에 또 만나를 거두러 나갔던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만나인데 이틀치 거둬놓은 안식일에는 만나가 상하지 않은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이 만나에 쌓으면 썩는다. 예. 오늘날 전 세계의 통계 가운데 약 15억 명이 너무 많이 먹어서 과잉 비만으로 여러 질병에 시달리고 있다는 그런 통계를 읽어본 기억이 있어요. 반면에 먹을 것이 없어 먹지 못해가지고 지구상에 영양실조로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계는 약 10억 명이 된다 그래요. 북한이 94년 그야말로 몇백만 명이 핵개발로 인해 죽어나갈 때, 그때 신문에서 이런 글을 읽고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 남한에서 음식물 먹고 식당이나 가정에서 버리는 그 음식물만 가지고도 북한 2,500만을 다 먹일 수 있다는 거였어요. 남한은 넘쳐서 음식을 버리고 그 당시 북한은 없어서 많게는 200만 명이 죽어나간 그런 일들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 거지요. 쌓으면 썩는다. 예. 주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들어주셨지요. 큰 창고를 짓고 거기다가 먹을 거, 재산들을 잔뜩 쌓아놓고 스스로 말하기를 이제 먹고 즐기자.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밤 내 영혼을 취하면 내가 쌓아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을 일깨워 주신 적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이 만나의 역사 속에서 새길 수 있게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오늘 이 만나의 법칙 속에서 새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날마다 새로운 만나를 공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어제의 것으로 오늘을 살지 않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다만 안식일만 하나님께서 정한 규례로 그렇게 행하셨을 뿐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고. 예. 그런데 우리는 그 믿음이 부족하여서 내 힘으로 더하여 주시는 것을 그거에 목을 메고 사는 수많은 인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앞세우면 그 다음 것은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는 은혜로 역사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행하지를 못하는 그런 미련함과 불신앙이 있게 되는 겁니다. 새벽마다 하나님께 늘 일깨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도 오늘의 새로운 말씀, 오늘의 성령 충만을 구하며 오늘의 영적 육적 하나님의 모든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공급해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돈이 있어도 양식을 살 수 없는 그 광야에서 한 달 1년도 아니고 줄잡아 최소한 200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40년 동안 먹이시고 그들의 옷이 닳아 없어지지 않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분명히 확신하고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드리시면서 우리 삶에 앞서가셔서 예비해 주시고 더 좋은 곳으로 준비해 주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들 마음에 새기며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열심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감사 예물 봉헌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홍해를 건넌 지 3일 만에 물이 떨어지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한 달이 되어 양식이 떨어지자 또 원망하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니다. 하늘에 이미 만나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어리석은 원망으로 살아가는 그 인생 내가 되지 않도록 경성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신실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우리로 분명히 믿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를 내려주시되 어제의 만나로 오늘을 살지 않게 하시고, 오늘은 새벽에 새로운 만나를 내려주셔 먹이셨던 하나님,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만나의 영적 법칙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은 오늘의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오늘의 성령 충만을 힘입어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이 새벽을 깨어 기도드리는 그 마음과 정성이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여 하늘문을 열고 닫는 기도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어리석은 욕심, 탐욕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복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 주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의 자녀들 미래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